시니어 여러분, 스마트폰을 쓰면서 잘 모르던 숨겨진 꿀팁들이 있는데요. 화면에서 원하는 부분만 캡처하는 기능과 모르는 사물을 캡처하면 정보를 알려주는 자동 검색 기능에 심지어는 외국어 번역이 필요할 때 자동으로 번역되는 기능, 그리고 이미지 속 글자를 바로 복사할 수 있는 기능까지, 그 외에도 놀라운 기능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모르고 지나치지만 알고 나면 생활 속 너무나 편리한 스마트폰 꿀 기능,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 엣지패널 켜기입니다. 엣지패널? 왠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엣지 패널이란 갤럭시 스마트폰 화면 오른쪽 끝에 숨겨진 보조창으로서 자주 쓰는 앱이나 도구 등을 꺼내 쓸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명칭만 거창하지 따라만 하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 엣지 패널만 설정해도 스마트폰 AI의 꿀기능, 복사, 번역, 송금 등을 할 수 있는 자동 연결 기능까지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엣지패널 켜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휴대폰을 아래로 쓸어내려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디스플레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엣지 패널이 보이실 텐데요. 옆에 버튼이 회색이면 꺼진 거예요. 꺼져 계시다면 눌러서 파란색으로 바꾸시면 켜진 겁니다. 이제 화면 오른쪽 끝에 조금만 막대가 생겨서 옆으로 살짝 밀면 화면이 하나가 생기죠. 이게 바로 엣지 패널이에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안에 우리는 오늘 이 네모 아이콘 활용 방법을 배울 겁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꼭 써야 할 첫 번째 기능, 화면 원하는 부분만 캡처하는 방법입니다. 진짜 유용하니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화면 일부분만 캡처하기입니다. 시니어분들 캡처는 할 줄 아시잖아요. 캡처를 하면 보통은 화면 전체가 캡처 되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원하지 않는 부분까지 캡처가 되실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원하는 딱 필요한 부분만 캡처하는 방법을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캡처하고자 하는 화면을 띄우시고 화면 오른쪽 끝에 있는 엣지 패널을 옆으로 쓱 밀어 열어주세요. 그리고 여러 아이콘 중에 네모 아이콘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화면이 반짝이면서 원하는 부분의 영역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손가락으로 필요한 부분만 네모나 동그라미로 쓱 그려보세요. 그리고 테두리를 잡아서 원하시는 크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래쪽에 이 창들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이 버튼이 저장 버튼입니다. 이 저장 버튼을 누르면 바로 갤러리로 저장. 그리고 이게 공유 버튼인데요. 이 공유 버튼을 누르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문자나 카톡으로 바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캡처해서 저장하거나 공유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유용한 기능이죠. 이 기능을 알아두면 앞으로 정말 편리하게 쓰이실 거예요. 그런데 이 기능 그냥 캡처로만 끝이 아닙니다. 다음은 이걸로 화면을 고정해서 외우느라 힘들어서 화면을 왔다 갔다 해야 했던 아이디나 비밀번호, 인증번호를 볼 때 정말 편리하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화면 고정 기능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화면에 원하는 부분을 캡처해서 고정시키는 방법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필요한 부분만 잘라내서 화면에 고정시켜 놓는데 다른 앱을 사용하셔도 계속 스마트폰에 고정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주로 필요한 부분을 고정시켜서 다른 앱을 보실 때도 수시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캡처하고 싶은 사진이나 화면인 상태에서 엣지 패널을 열고 네모 아이콘을 누르세요. 고정해 두고 싶은 부분을 손가락으로 선택하고 아래쪽에 있는 핀 모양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선택한 화면이 작은 창으로 떠서 자유롭게 이동시키거나 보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어요. 이건 다른 앱을 켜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게 아무래도 인증번호나 와이파이 비밀번호처럼 외워야 할 것들을 이렇게 캡처해서 고정하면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 쓰고 나면 창을 한번 누르시면 보이는 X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정말 편리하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엔 사진 속 글자를 그대로 복사하는 방법이에요. 이거 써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넷째, 사진 속 글자 복사하기입니다. 아마 이런 경우 있으실 거예요. 사진으로 받은 계좌번호나 주소, 그걸 입력해야 하는데 일일이 왔다 갔다 하면서 외우는 불편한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기껏 외운 줄 알았더니 잘못 입력한 경우도 있으실 거고요. 지금 알려드릴 기능은 사진 속 글자나 숫자를 그대로 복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복사해야 할 숫자가 있는 화면인 상태에서 엣지 패널을 열고 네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복사하고 싶은 글자가 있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영역 지정해보세요.
지정하고 나면 화면 위쪽에 T 모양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걸 누르면 사진 속 글자가 자동으로 인식됩니다. 이렇게 파란 글씨로 표시될 거예요. 이제 아래쪽에 있는 복사 버튼만 누르면 끝입니다. 이렇게 복사한 글자를 카톡이든 문자든 어딘가에 보낼 곳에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일일이 외우면서 보내는 것보다 실수가 적고 편리한 방법입니다. 이미지 파일 속 복사하고 싶은 글자들이 이젠 그냥 복사 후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혹시나 어렵다고 생각하시더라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절 믿고 몇 번 더 보면서 따라하시면 바로 감을 잡으실 거예요. 다음은 사진 속 외국어를 한글로 바꿔주는 번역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사진 속 외국어 번역입니다. 꼭 해외여행이 아니더라도 가끔 외국어로 된 표지판이나 메뉴판 등 번역이 필요하실 때가 있으실 텐데요. 그럴 땐 사진 속의 외국어를 바로 번역해주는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사진 한 장만 찍으세요. AI가 바로 번역해줍니다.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번역해야 할 사진을 찍고 갤러리에서 열어 엣지패널을 열고 네모 아이콘을 누르세요. 외국어가 적힌 부분을 손가락으로 영역을 선택하시면 화면 위쪽 번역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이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 선택된 영역의 외국어가 바로 한글로 바뀝니다. 외국어 번역이 난감할 때 바로 해결해주는 꿀기능이죠. 이걸 익혀두시면 생활하면서 분명히 번역이 필요한 상황이 올 때 한 번에 해결하세요. 알면 알수록 꿀 기능들이죠. 다음은 모르는 사물의 사진을 찍으면 그 사물이 무엇인지 자동으로 검색해서 설명까지 해주는 바로 그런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서클 서치 기능입니다. 길을 걷다가 어떤 사물을 봤는데 이름이 궁금할 때, 혹은 영상 속 제품이 뭘까 궁금할 때 우리는 이걸 원만 그려주면 자동으로 검색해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갤러리 앱에서 사진을 열고 홈 버튼을 누르세요. 이때 홈 버튼을 꾹 누르셔야 됩니다. 그럼 서클 서치가 실행이 될 텐데요. 서클 서치가 실행이 되면 궁금한 부분을 손가락으로 원으로 쓱 그려주세요.
그럼 AI가 바로 인식해서 이름, 위치, 제품 정보까지 한 번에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산책 중에 본 꽃을 동그라미로 그리면 바로 이름과 설명이 뜨고요. 심지어 영상 속 물건, 즉 가방이나 옷을 원으로 그리면 제품에 대한 설명과 비슷한 제품이 쭉 뜹니다. 생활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사진을 찍고 갤러리 앱에서 홈 버튼을 눌러 원으로 그리면 끝인 거죠. 요즘같이 신문물이 많이 나와서 하나도 모르다 생각했는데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아주 유용하실 겁니다. 다음은 손가락으로 문질러서 송금까지 되는 AI 자동 연결 기능인데요. 이것도 어렵지 않으니 꼭 따라해 보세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AI 자동 연결 기능입니다. 사진으로 계좌번호나 주소를 받으면 해당 부분만 외워야 하거나 따로 메모하거나 해놓고 별도로 은행 앱을 열고 붙여넣고 이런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화면을 갤러리에서 열고 엣지패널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네모 아이콘을 누르세요. 이 상태에서 계좌번호 부분을 손가락으로 쓱 선택하면 위쪽에 송금 버튼이 딱 뜹니다. 이걸 누르면 은행 앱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만약 이 기능이 뜨지 않거나 사용하기 불안하시다면 계좌번호 부분을 손가락으로 쓱 선택하고 아래쪽에 복사 버튼을 누르시면 직접 붙여넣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계좌번호뿐만 아니라 주소는 지도 버튼, 날짜는 일정 버튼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 기능은 아주 편리한 기능이지만 일부 갤럭시 기종이나 버전에 따라 화면이 다르거나 지원이 되지 않는 기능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시니어 여러분 어떠셨나요? 알고 나면 분명히 생활 속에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라 생각되시죠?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편리한 기능들입니다. 다만 일부 기기에서는 버전에 따라 지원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생활 속 꿀팁들을 제공해 드릴 테니 혹시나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기기에 지원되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꿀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시니어 여러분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